네, 이제 그럼 이제 선수들 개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가나다 순으로 할 건데 김민준 선수부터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결승 전에 이번 대회에서 여러 선수들에게 가장 주목받는 유격수로 지목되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그냥 주목받고 있다는 자체로만 너무 행복하고 조금의 부담감도 있었는데 그 부담감이든 주목받는 행복함이든 그걸 다 이겨내고 좋은 결과로 팀원들과 같이 우승해서 제 이름을 더 빛낼 수 있었던 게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두 번째로 타격이 약점이라고 평가되었는데 이번 대회에서 4할 타율을 기록하면서 그 평가를 뒤집고 극복한 심정이 어떠신가요?
일단 약하다는 면에서 너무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겨울 동안 엄청 많은 준비를 했는데 그 준비한 만큼 아직 부족하지만 더 막 결과가 좋아지고 과정대로 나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이제 김주환 선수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1번 타자인 리드오프임에도 불구하고 10타점이라는 타점왕을 기록하셨는데 타점을 많이 생산한 원동력이 무엇인가요?
일단 타점이 안타만 친다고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위 타선에서 저한테 계속 연결을 줘가지고 찬스 만들어줘가지고 또 진용이가 9번 타자인데 많이 나가줘가지고 네, 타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대회 MVP를 수상하셨잖아요. 수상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 다이빙 캐치 때문에 MVP 탄 게 좀 큰 것 같은데 그것도 운이 좋아서 한 거기 때문에 좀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 이제 김휘건 선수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승 때 선발 투수로서 처음 던지게 되었잖아요.
네.
혹시 그때 던질 때 공을 잡자마자 뭐 기분 같은 거라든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그 4강전 경기에서 잘 못 던져가지고 솔직히 선발이라 그랬을 때 긴장을 많이 했었거든요. 처음으로 이제 야구하면서. 근데 막상 들어가서 볼 잡고 공 던졌을 때는 그래도 긴장 안 하고 자신감 있게 잘 던진 것 같아요.
이제 긴장을 하면서 또 실수도 많이 나오시고 할 텐데 그럴 때 혹시 마음을 다잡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제 스스로한테 이제 휘건할 수 있다라고 이제 주문을 좀 계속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결승 충암고 때 무사 만루 사건으로 되게 위험했었잖아요.
네.
그때 삼진 삼진 뜬공으로 이닝을 마무리하셨을 때 딱 쾌감이라든지 기분 혹시 있을까요?
제가 일단 위기에서 이제 1루 상황에서 올라갔는데 이제 제가 거기서 볼넷을 두 개를 줘가지고 꼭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이제 던지다 보니까 이제 좋은 결과 나와서 이제 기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문현민 선수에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의 주장으로서 팀을 우승으로 이끄실 수 있었던 비결이 있으실까요?
일단 감독님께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야구를 하자 해가지고 분위기가 항상 좋았고 항상 시합 전에 제가 선수들한테 이제 뒤에 있는 이름보다는 이제 앞에 있는 북일고등학교라는 이름을 생각하면서 희생하고 자기 욕심 부리지 말고 하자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대회에서 홈런을 2개나 기록하시면서 홈런왕이 되셨는데 혹시 홈런을 치실 때 그 타구가 홈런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직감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선전 때 홈런 하나 쳤는데 그때는 치자마자 홈런이라 예상을 했었는데 이 충암고전 때는 굉장히 약간 밸런스도 안 좋았고 느낌도 안 좋아가지고 앞에서 정확하게 맞추자 생각해가지고 딱 쳤는데 이게 홈런 될지 말 홈런은 안 될 것 같아 생각했는데 이게 바람도 많이 불고 간절했던 게 커가지고 넘어온 것 같습니다.